무운서법으로 이렇게 글씨를 쓰면은 해, 초보자는 해서 중심으로 어, 반듯반듯하게 쓰는 그 구양순체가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어, 현판 글씨나 웅장하게 쓰려면 안진경체가 좋은 것이고, 그래서 무운서법의 여덟 가지 그 법수만 알면은 자기가 그 어, 얼마든지 추사체로도 쓸 수 있고 자기 글씨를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재수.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재수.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재수. 역기, 육낙, 돈, 역행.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재수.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재수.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역행, 역행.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재수. 어, 이렇게 글씨를 반듯반듯하게 이렇게 그 간격이 맞게도 쓸 수 있지만은 또 이렇게 그 글씨가 좀 어긋나면서 어, 자기 스타일로 이렇게 뒤에 어, 붙이는 것을 좀 위로 해가지고 써도 어색하지 않고 그렇게 쓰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도 그렇게 많이 어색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글씨가 물론 이것이 불화자가 내려와 가지고 반듯하면 좋겠지만은 그런 글씨는 세상에 많기 때문에 새로운, 새롭게 자기 필법을 알아가지고 자기 스타일로 쓰려면 이렇게도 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